안녕하십니까, 주식종목 타파입니다. 오늘은 웅진을 말씀드릴 겁니다. 사실 웅진같이 좋은 종목이 이렇게 좀 많이 하락이 나왔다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좀 매수 기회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해왔었는데요. 뭐 과거는 무시하고요. 왜냐면 그 과거에 얘네가 이제 웅진 코웨이를 뭐 매각하기 위해서 뭐 예전에 주가가 굉장히 좀 하락이 많이 나왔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코웨이 매각이 잘 됐죠. 지금은 이제 넷마블로 넘어갔습니다, 코웨이는. 그래서 옛날에 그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주가가 조금 기었죠, 밑을. 근데 이제 뭐 이런 코웨이가 꼭 아니더라도 웅진은 회사에 돈도 많고요. 예, 괜찮습니다. 그 기업 운영하는 것 자체가. 웅진은 이제 지주사인데 그때 당시에는 얘네가 부채가 좀 많아가지고 코웨이를 매각해서 그걸 통해서 이렇게 조금 기업의 재무 구조를 조금 개선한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보면은 웅진그룹의 사업 지주회사, 제가 지주회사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웅진 싱크빗, 그리고 북센, 플레이도시까지 놀이의 발견 이렇게 지금 있습니다. 그래서 IT, 에듀테크, 교육, 출판, 레저, 그러니까 이제 교육 쪽에 좀 집중을 하는 그런 부분이 있었고요. 원래는 이제 교육하고 얘네가 코웨이하고 왜 같이 했냐면 정수기를 예전에 방문 판매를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웅진 웅진 싱크빗 같은 경우도 방문해가지고 그 이제 교재 팔고 뭐 이렇게 했었다고. 그래서 같이 하려고 그렇게 시작을 했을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또 여러분들 뭐 아시겠지만 웅진이 그 아침 햇살인가? 그 웅진이 만들지 않나? <laughs> 모르겠네. 예, 지금 웅진 코웨이가 만드나? 어쨌든 뭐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보면은 누적 매출액 이렇게 출판 유통 및 교육 부문의 실적 호조, 웅진의 사업 부문인 IT 사업에서 7분기 연속 흑자, 매출, 이익 모두 역대 최대 실적을 갱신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이쪽으로 좀 집중하고 있는 기업인 상황인데, 얘네가 그 보통 여러분들 이거 아셔야 됩니다. 그 이제 매집이 어느 정도 다 끝나면은 그 다음에는 이거를 묶어가지고 재료를 붙여서 올라가요. 그래서 웅진은 지금 재료가 뭡니까? 재료 자체가 굉장히 좋죠. 지금 챗GPT를 엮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웅진 챗GPT 수혜주 부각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상한가로 올라간 거고요. 예, 챗GPT 이렇게 나와 있죠. 보면은 마이크로소프트가 검색 엔진 빙이 이제 웅진이 가지고 있는 IT 쪽 가지고 있는 검색 엔진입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애저, 이게 아주라 해서 저 아주라라고 읽었는데 이게 애저라고 읽네. <laughs> 잘못 읽었네요, 제가. 아주원을 파트너십을 체결한 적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연결 기준 매출액 1조 원을 돌파할 것으로 예상이 돼서 챗 GPT로 엮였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말씀드린 게 있습니다. 챗 GPT는 끝나지 않았다. 다만 챗 GPT로 엮인 애들보다 엮일 만한데 안 엮인 애들이 올라갈 확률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웅진이 지금 이제 주가도 다 눌러졌고, 그 이제 딱 보이죠? 예, 보여야 됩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게 다 매집 흔적이에요. 이거 예, 매집 흔적이고, 그래서 매집 흔적이 여기 있다는 얘기는 주가가 2,200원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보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주가 이렇게 쭉 띄우고 이거 이렇게 매집, 이거 저는 다 매집으로 보거든요. 예, 요거 자체를. 그러니까 매집 기간이 엄청 길진 않아요. 이제 1년 정도 되네요. 1년하고 조금 넘어가서 매집 기간이. 그렇기 때문에 막 얘가 고점 돌파하고 가는 것은 한번 봐야 됩니다. 왜냐면은 요거 자체도 매집일 수 있어요. 요거 자체도. 여기 이거 올렸던 거 있죠. 여기 보면은 여기 1,000원짜리를 여기 4,000원까지 올렸을 때, 이때 이제 세력들이 털고 나간 게 아니라 이것도 매집한 거면은, 아, 그러면은 이제 무섭죠. 웅진은 이제 3,000원 이렇게. 예, 솔직히 말이 안 돼. 그 매출액이 1조 원을 다시 돌파를 한다는데, 보시면 연간 매출액 연결로 봤을 때 지금 9,799억입니다. 예, 그래서 이게 1조 원을 다시 이제 돌파를 할 게 눈앞에 이제 있는데, 지금 주가는 근데 뭐, 고작 뭐 1,800원, 동전주 딸이 1,000 지폐주, 아우, 말이 안 되는 주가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지금부터 이제 추가적으로 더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근데 오늘 저는 상한가를 바로 못 말 줄 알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웅진은 사실 한 명이 물려 있었는데, 근데 물려봤자 이게 너무 수량이 적었어. 그냥 한 주, 두 주였나 한 주였나 하여튼 그냥 그 뭐라 그러죠? 보초병 세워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추가 매수를 조금 해가지고 그냥 5만원 벌어들였습니다. 5만원 벌어들였어요. 아, 근데 나 웅진 되게 좋게 봤거든. 되게 좋게 봤었는데 난 이제 바로 안 갈 줄 알았어요. 바로 안 가고 조금 더 이따 갈 줄 알았거든요. 근데 오늘 이제 싸버려가지고, 그래서 웅진은 이게 여기서 이제 바로 올라가면은 이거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냥 뭐 적당하게 매도 타이밍 잡으면 되고요. 바로 올라가면. 만약 밑으로 다시 조정받아서 내려오잖아요. 그러면은 밑에 다 주워도 됩니다. 아시겠죠? 다시 매수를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웅진은 제가 보기 이거 더 가야 돼. 지금 매출액이 1조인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상자이엘 매도했습니다. 오상자이엘. 오상자이엘 같은 경우도 얘도 뭐 엮였던데, 예, 얘도 그 뭐로 엮인 거야? 하여튼 이게 다 제 추천주예요. 웅진도 원래 제 추천주로 제가 <laughs> 이거, 예, 아까 말씀드렸지만 추가 매수했다 그랬잖아요. 그때 이제 원래는 다른 그 회원분들하고 같이 들어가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모든 것들, 예, 그런 것들을 이게 오상자이엘이 아까 찌라시 돌아왔어요. 찌라시로 얘도 챗GPT인가 뭐 그걸로 돈 것 같은데 어쨌든 그래서 오상자이엘도 저는 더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오늘은 일단 팔았어요. 이 꼬리를 예상했거든. 예, 꼬리 예상했고 지수가 조금 많이 올라가지고 근데 더 갈 것 같아, 지수도. 어쨌든 이런 추천주들 여러분들, 제가 이제 추천주 저 거의 이제 수익으로 나오거든요. 제가 이제 단타나 scalping보다는 단기 매매를 주로 하기 때문에 단기나 스윙이나 뭐 필요하면 중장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거의 수익으로 다 나오니까 이런 무료 종목들을 제가 또 드리니까 정보도 드리고 하니까 010-8260-9542로 초대, 예, 초대라고 예, 문자 24시간 언제든지 남겨주시면은 예, 제가 보고서 이렇게 좋은 종목들 함께 수익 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 감사드리고요. 저는 주식 종목 타파였습니다. 건투를 빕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아, 나는 이거 믿지 않아. 제 계좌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중에 몇 개만 까는 거예요. 1월 1일입니다. 이 사실은 작년도에는 많이 못 벌었어. 나도. 이 봐봐, 3,400만 원밖에 안 되잖아. 많이 못 벌었죠. 예, 유진투자증권입니다. 알체라, 파라텍, 슈프리마, 파라텍, 예, 종목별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작년 1년은 나도 돈을 많이 못 벌었다고. 키움증권도 얼마 못 벌었습니다. 아, 2022년은 우리 모두가 힘든 장이었어. 지금 1월 3일날 이 영상 찍고 있는 겁니다. 검색하면 1,485만 4천원. 유진투자증권은 제가 사실 계좌 3, 4개 됩니다. 그 중에서 두 번째 계좌입니다. 2022년 1월 1일부터 여기도 2,923만 2천원 수익이 나 있습니다. 많이 난 경우가 이게 아마 대화제약일 거예요. 미래에셋증권입니다. 작년도 수익 얼마나 났는지 검색을 해보면 2,442만원 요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수익은 계속 납니다. 여러분들이 혼자 해서 잘 안되면 하락장이나 대응 잘 안되겠다, 꾸준하게 수익 내면 되거든요. 오히려 연락 주셔서 같이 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사실은 이제 개인들이 투자를 할 때 수익을 내기 쉽지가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 엑세스바이오가 800%가량 수익이 났었는데 이거만 보셔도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게, 만약에 1,000만 원으로 내가 투자를 해서 100% 수익을 내면은 여기 이제 2천만 원이 되지 않습니까? 이게 또 100% 수익이 나면 여기 4천만 원이 되고, 여기 또 100% 수익이 나면 8천만 원이 되고, 여기서 한 번 더 100% 수익이 나면 1억 6천이 됩니다. 1억 6천. 지금 여기 보면 여기 1억 6천인데 주식은 복리예요. 복리. 복리로 이게 수익이 늘어나기 때문에 빠르게 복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함께 하면은 좀 더 우리가 쉽게 수익을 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편하게, 어차피 무료방이거든요. 010-8260-9542로 초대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24시간 언제든지 보내주시면 저희가 무료 카톡방으로 초대를 드립니다. 같이 수익 내 보십시오. 혼자서는 힘듭니다. 정보도 부족하고 거기다 내가 차트 분석이나 이런 것들도 완벽하게 할 수 없기 때문에 같이 하면은 훨씬 낫죠. 거기다가 무료니까 우리가 무료로 하는 이유는 이게 우리의 투자금이 커지고 몸집이 커지면 주식시장에서 항상 승리할 수 있는 위치를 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건승을 기원합니다.